프랜시스 패트릭 가모 프랜서스 패트릭 지에이엠오는 일 차 세계대전 동안 캐나다 군대의 스나이퍼로서 주목받은 인물입니다. 다음은 그에 대한 더 구체적인 정보입니다. 생애 및 군 복무. 출생 가모는 천팔백팔십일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캐나다 출신으로 전쟁 발발 전에 여러 직업을 가졌습니다. 군 입대 천구백십사 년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캐나다 제일 사단에 자원하여 입대했습니다. 스나이퍼로서의 경력. 전투 가모는 프랑스 전선에서 싸웠으며 그의 뛰어난 사격 능력 덕분에 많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는 일 차 대전에서 가장 높은 저격 기록을 세운 스나이퍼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징 그의 사격 기술은 정확성, 침착함, 그리고 좋은 은신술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자연 환경을 이용해 적의 시야에서 벗어나면서도 효과적으로 사격을 수행했습니다. 유산. 전쟁 이후 전쟁이 끝난 후 가모는 평범한 삶을 살았으며 전후에 남은 전투 경험과 스나이퍼로서의 훈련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했습니다. 기념 그의 전투 기록은 스나이퍼 전술의 발전에 기여했으며 많은 전투에서 그가 사용했던 기술은 현대 군대에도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가모와 같은 전투원들은 일 차 세계대전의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그들의 경험은 현대 군사작전에서도 여전히 참고되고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말씀해주세요. 나의 말. 더. 챗지피티의 말. 챗지피티. 프랜시스 패트릭 가모 프랜서스 패트릭 지에이엠오에 대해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제공할게요. 그의 생애와 스나이퍼로서의 경력에 대한 상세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초기 생애. 출생과 배경 프랜시스 가모는 천팔백팔십일 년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아일랜드계 가정에서 성장했으며 청년 시절 농업과 관련된 일을 하면서 생활했습니다. 전쟁 전 경력 가모는 군에 들어가기 전 여러 가지 일을 하며 스나이퍼로서의 재능을 발전시킬 수 있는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는 사격에 대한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사격대회에 참가하기도 했습니다. 이. 군복무. 입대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그는 자원 입대하여 캐나다 제일 사단에 배속되었습니다. 전투 경험 가모는 여러 전투에서 복무하며 특히 천구백십육 년 소모 전투 Battle of the Somme, 천구백십칠 년 위 전투 Battle of Vimy Ridge 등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저격 활동 그는 천구백십육 년과 천구백십칠 년 사이에 백 명 이상의 적을 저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의 정확한 사격은 적군에게 큰 위협이 되었고 군 동료들 사이에서도 명성을 얻었습니다. 삼. 스나이퍼 전술. 전술적 접근. 가모는 환경을 이용해 적에게 발각되지 않도록 한 채로 저격하는 기술에 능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시간을 적의 진지에서 안전한 거리에서 대기하며 적의 이동을 관찰하고 기회를 포착해 사격했습니다. 은신술. 그의 은신술과 조준 능력은 많은 전투에서 그를 살아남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그는 사격 소음이 적은 소총을 사용하여 자신의 위치를 숨기는 데 유리한 점을 이용했습니다. 사. 전후의 삶. 전후 경과. 전쟁이 끝난 후 가모는 군 복무에서 제대했으며 전쟁의 트라우마와 함께 일반 사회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농업과 다른 직업을 통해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유산. 그의 전투 기록과 기술은 후에 전쟁사 연구와 스나이퍼 전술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많은 현대 군인들이 그의 전투 방식을 연구하고 배웁니다. 오. 기념과 영향. 전쟁 기념물. 캐나다와 다른 국가들은 일 차 세계대전의 전투원들을 기리기 위해 여러 기념물을 세웠습니다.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들은 이 기념물에서 종종 언급됩니다. 전술 발전. 그의 전투 방식은 현대의 군사 전략과 전술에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전쟁의 양상이 변화하는 가운데 스나이퍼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프랜시스 패트릭 가모는 일 차 세계대전의 상징적인 인물 중 하나로 그의 사격 능력과 전투 경험은 오늘날에도 많은 군사 및 전투 관련 연구에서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특정 주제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나의 말. 더. 챗지피티의 말. 챗지피티. 프랜시스 패트릭 가모 프랜서스 패트릭 지에이엠오에 대한 정보와 더불어 일 차 세계대전의 스나이퍼 전술 및 역사적 맥락에 대해 추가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일. 스나이퍼의 역할. 정의와 필요성. 스나이퍼는 적의 주요 목표를 제거하고 아군의 이동을 지원하기 위해 고도의 사격 기술을 가진 병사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에서는 전투의 양상이 변화함에 따라 스나이퍼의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전선이 고착화되면서 참호전이 벌어졌고 이러한 환경에서 스나이퍼는 적의 인력을 감소시키고 아군의 사격 지점에 압박을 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가모의 전투기술. 조준 기술. 가모는 다양한 사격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특히 장거리 사격에 뛰어났습니다. 그는 고유의 조준 방식을 개발하여 적을 조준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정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정보 수집. 전투 중 가모는 적의 동향을 파악하기 위해 감시 활동을 수행했습니다. 그는 적의 위치와 행동을 기록하여 전략적 결정을 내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삼. 역사적 배경. 전선의 변화. 일 차 세계대전 초기에는 기계화된 전쟁의 영향으로 전투 양상이 바뀌었습니다. 기계총과 포병의 사용이 증가하면서 스나이퍼와 같은 개인 병사의 역할이 강조되었습니다. 저격의 중요성. 전쟁 중 스나이퍼의 저격은 전투의 흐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격수의 한 발로 적의 지도자나 병참을 제거함으로써 군의 사기를 크게 저하시킬 수 있었습니다. 사. 전쟁 후의 영향. 전투 경험의 전파. 가모와 같은 전쟁의 스나이퍼들은 그들의 전투 경험을 통해 후대의 군사 교육과 전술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저격 전술에 대한 연구가 활발해지면서 현대 스나이퍼의 훈련 프로그램이 개발되었습니다. 문화적 유산. 그의 전투 경험은 여러 문서와 전쟁 역사 서적에서 다뤄졌으며 이후의 전투에서의 스나이퍼에 대한 연구와 이해를 심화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오. 전투의 인간적인 측면. 전쟁의 심리적 영향. 가모를 포함한 많은 스나이퍼들은 전투 중 겪는 정신적 스트레스와 트라우마에 직면했습니다. 전쟁은 이들에게 극도의 긴장과 두려움을 안겨주었으며 이는 전쟁 후에도 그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후 삼 가모는 전쟁이 끝난 후 정신적 트라우마와 함께 평범한 삶으로 돌아갔지만 그의 전투 경험은 그의 삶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가모의 이야기는 일 차 세계대전에서 스나이퍼의 역할과 전투 전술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추가적으로 더 알고 싶은 부분이나 구체적인 주제가 있다면 말씀해주세요. 나의 말, 더, 챗지피티의 말, 챗지피티, 프랜시스 패트릭 가모 프랜서스 패트릭 지에이엠오와 관련하여 더 깊이 있는 역사적 맥락, 전술적 측면 그리고 그가 남긴 유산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일. 스나이퍼의 전투 전술. 전술적 배치. 스나이퍼는 보통 적의 주요 목표 근처에 배치되어 적의 행동을 관찰하고 효과적으로 저격할 수 있는 위치에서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가모는 이와 같은 전술적 배치를 통해 적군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아군의 전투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은신과 기동성. 전투 중 은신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가모는 자연지형을 최대한 활용하여 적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하였으며 빠르게 이동하면서도 은폐하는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그의 이러한 전략은 적이 예상하지 못한 위치에서 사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의 스나이퍼 문화. 전 세계의 스나이퍼 일 차 세계대전은 여러 국가에서 스나이퍼가 중요한 역할을 한 전쟁이었습니다. 캐나다, 영국, 독일, 프랑스 등 여러 나라에서 훈련된 스나이퍼들이 전투에 참여했으며 그들의 성공 사례는 후속 전쟁에서의 스나이퍼 전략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스나이퍼 훈련. 가모와 그의 동료들은 주로 비공식적인 방법으로 훈련을 받았습니다. 전통적인 군사 훈련에 비해 스나이퍼 훈련은 더욱 세밀하고 전문화된 기술이 필요했으며 이러한 필요성은 전쟁 후 정식 훈련 프로그램으로 발전했습니다. 삼. 전쟁의 인간적 고뇌. 정신적 부담. 전쟁에서 살아남은 스나이퍼들은 종종 심리적 고통과 피티에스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경험했습니다. 가모와 같은 전투원들은 친구의 죽음, 적을 처치해야 하는 도덕적 갈등, 그리고 전쟁의 참혹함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이는 그들의 평화로운 삶으로 돌아가는데 큰 도전이었습니다. 전후 커뮤니티의 변화. 전후 많은 스나이퍼들은 지역사회에서 존경받는 인물로 대우받았으나 전쟁의 트라우마로 인해 고립되거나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사. 가모의 유산. 역사적 평가. 프랜시스 패트릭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는 일 차 세계대전의 전투 전략과 전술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전투 기록은 이후 군사전략에서 스나이퍼의 역할을 명확히 하고 스나이퍼 훈련과 전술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문화적 영향. 전쟁 후 그의 이야기는 문학, 영화, 다큐멘터리 등 여러 매체에서 다루어졌습니다. 스나이퍼라는 직업이 갖는 위험과 도전, 그리고 인간적인 고뇌를 조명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의 경험은 후속 세대의 군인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오. 스나이퍼에 대한 현대적 이해. 현대 스나이퍼 훈련. 오늘날의 군대는 스나이퍼 훈련을 매우 전문화된 분야로 보고 이를 위해 많은 자원과 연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가모와 같은 전쟁의 스나이퍼들이 경험한 기술과 전략은 현대 전투에서 여전히 유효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정신적 지원. 현대 군대는 피티에스디와 같은 정신적 문제를 겪는 군인들을 위한 치료와 지원을 중요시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들의 고통을 줄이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프랜시스 패트릭 가모는 단순한 전투원이 아닌 일 차 세계대전의 전투 전술과 인간적인 측면에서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전쟁의 비극과 스나이퍼의 역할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알고 싶은 특정 주제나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일. 일 차 세계대전의 스나이퍼 전술. 전술적 전환. 일 차 세계대전은 전통적인 전투 방식에서 현대 전투 방식으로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참호전이 벌어지면서 스나이퍼의 필요성이 높아졌고 이는 전투의 양상과 전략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정밀 사격 스나이퍼는 장거리에서 적의 중요한 목표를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요구받았습니다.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들은 장비의 발전과 함께 더 높은 정확도를 가지고 사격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들은 보통 고성능 소총과 조준경을 사용했습니다. 이. 전후 군사교육과 훈련의 발전. 스나이퍼 훈련 프로그램의 발전. 일 차 세계대전의 경험을 바탕으로 각국의 군대는 스나이퍼 훈련 프로그램을 제정했습니다. 이는 저격수에게 필요한 기술과 전술을 체계적으로 교육하는 방식으로 발전했습니다. 저격 기술의 정교화. 가모의 사례처럼 많은 스나이퍼들이 전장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저격 기술을 정교화하였고 이후 이들은 스나이퍼 교육의 교재로 활용되었습니다. 삼. 스나이퍼의 심리적 고뇌. 전쟁의 영향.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들은 전투 중 적을 저격하는 과정에서 겪는 심리적 고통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들은 전투에서의 생존과 도덕적 갈등을 동시에 경험하며 이러한 경험은 전후의 정신적 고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피티에스디와 정신적 치료. 현대 군대에서는 피티에스디와 같은 정신적 질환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스나이퍼와 같은 전투원의 정신 건강을 위한 프로그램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사. 가모의 전투 기록과 그 영향. 전투 기록의 중요성. 가모의 전투 기록은 스나이퍼 전술의 발전에 기여했으며 이는 전후 군사 전략 및 전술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저격수로서의 역할이 전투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역사적 연구. 그의 전투 경험과 기술은 군사 역사 연구에서 중요한 사례로 남아있으며 다양한 연구자들이 그의 사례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대 전투에서의 스나이퍼 역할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 문화적 반영과 대중매체. 문학과 영화. 가모와 같은 전투원들은 여러 문학작품, 영화, 다큐멘터리 등에서 다루어졌습니다. 이들은 스나이퍼의 역할과 전쟁의 비극을 대중에게 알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영웅과 희생자의 이미지. 전투원들은 종종 영웅으로 묘사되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전쟁의 잔혹함과 인간의 고뇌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는 대중이 전쟁을 바라보는 시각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육. 현대 전투에서의 스나이퍼의 역할. 현대 군사작전에서의 중요성. 오늘날 스나이퍼는 현대 군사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정밀 공격, 정보 수집, 그리고 적의 주요 인물 제거를 통해 작전의 성공에 기여합니다. 기술의 발전. 현대 스나이퍼는 고급 기술을 활용하여 적을 저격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합니다.
이는 드론, 정밀 사격 장비, 전자 장비 등 현대기술의 발전 덕분에 가능해졌습니다. 칠. 유산의 지속성. 군사교육과 전략에서의 반영. 가모와 같은 전투원들의 전투 경험은 현재의 군사 교육과 전략 개발에 중요한 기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록은 후속 세대의 군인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전쟁 기념물과 연구전쟁에서의 기여를 기리기 위해 많은 나라에서 기념물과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는 스나이퍼와 전투원의 희생을 기억하게 합니다. 프랜시스 패트릭 가모와 같은 인물들은 일 차 세계대전의 복잡한 역사와 인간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투의 기록을 넘어 전쟁의 본질과 인간의 심리를 탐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 알고 싶거나 특정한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일. 스나이퍼 전술의 발전. 기술의 진화. 일 차 세계대전 동안 사용된 저격 소총과 조준경은 이전보다 훨씬 정밀하게 발전했습니다. 가모는 이러한 기술을 활용하여 더 효과적인 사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스나이퍼 팀의 역할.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는 종종 관측병과 함께 팀을 이루어 작전했습니다. 관측병은 사격 목표를 식별하고 거리, 바람, 날씨 등을 고려하여 스나이퍼에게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이 협업은 전투의 효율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이. 전투에서의 스나이퍼의 심리적 영향. 생존의 압박. 스나이퍼로서의 역할은 종종 고립된 환경에서 수행되며 이들은 장시간 동안 조용히 적을 기다리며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가모도 이러한 심리적 압박을 경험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덕적 갈등. 적을 저격하는 것은 단순한 전투 행동이 아니며 많은 스나이퍼들은 이로 인해 정신적인 고통을 겪었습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이들은 전투 중 동료가 죽는 것을 목격하며 깊은 감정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삼. 역사적 맥락. 전투의 특수성. 일 차 세계대전의 전투는 참호전이었으며 이러한 환경은 스나이퍼의 역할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스나이퍼는 적의 진지에서 아군을 보호하고 적의 사기를 저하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스나이퍼의 훈련. 많은 스나이퍼들은 전투 경험을 통해 훈련을 받았으며 이는 나중에 공식적인 훈련 프로그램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더 많은 스나이퍼를 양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사. 전후 유산. 전쟁 기념과 연구. 가모와 같은 전투원들은 전후 여러 기념물에서 기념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투의 참혹함을 잊지 않게 하고 그들의 희생을 기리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스나이퍼 전술의 현대화. 일 차 세계대전에서의 경험은 현대 군대에서 스나이퍼의 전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 세계의 군대는 스나이퍼 전술을 연구하고 발전시키며 이를 훈련 프로그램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오. 문화적 영향. 영화와 문학. 스나이퍼의 이야기는 여러 영화와 문학 작품에서 다루어졌습니다. 이들은 전쟁의 비극과 스나이퍼의 복잡한 감정을 조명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메리컨 스나이퍼와 같은 작품들은 전투원의 심리적 갈등을 다루며 대중의 인식을 변화시키는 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중의 인식 변화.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의 이야기는 대중이 전쟁과 군인의 역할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들은 종종 영웅으로 묘사되지만 전쟁의 참혹함과 그들이 겪는 인간적 고통도 함께 이야기됩니다. 육. 현대 스나이퍼의 역할. 기술의 통합. 오늘날 스나이퍼는 드론, 고급 전자장비, 통신기술 등을 활용하여 작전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보 수집과 분석을 통해 전투에서의 성공을 극대화합니다. 정신건강지원. 현대 군대는 피티에스디와 같은 정신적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있으며 스나이퍼와 같은 전투원들에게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투 후의 회복과 재활에 중점을 둡니다. 칠. 지속적인 연구와 발전. 전투기록의 보존. 가모와 같은 전투원의 기록은 군사 역사 연구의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경험은 미래의 전투 전술 개발에 기여하고 스나이퍼의 역할과 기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쟁의 교훈. 일 차 세계대전에서의 경험은 현대 군사작전에서 여전히 중요한 교훈으로 여겨집니다. 이는 전쟁의 비극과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이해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프랜시스 패트릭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들은 전쟁의 복잡한 양상과 인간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그들의 이야기는 현재와 미래의 군사작전에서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추가로 궁금한 부분이나 더 알고 싶으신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일. 스나이퍼 전술의 세부 사항. 저격 위치 선정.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들은 적의 진지와 아군의 위치를 고려하여 최적의 저격 위치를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지형을 활용하여 은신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아내고 시야를 확보하여 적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변화하는 전장. 일 차 세계대전의 전투 환경은 급격히 변화했습니다. 초기에는 기계화 전쟁과 대규모 전투가 이루어졌으나 전투의 양상이 참호전으로 바뀌면서 스나이퍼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가모는 이러한 환경에 적응하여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이. 전투 중의 생존 기술. 은신과 잠복. 스나이퍼는 전투 중 적의 눈에 띄지 않도록 뛰어난 은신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기후 조건과 지형에 따라 변동하며 가모는 환경을 최대한 활용하여 적을 저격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사격 전 준비. 사격을 할 때 스나이퍼는 사격 목표를 정확히 판단하고 필요한 경우 여러 차례 목표를 재조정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는 조준경을 통해 바람과 거리, 목표의 움직임 등을 고려하여 사격을 진행했습니다. 삼. 스나이퍼의 정신적 부담. 전투의 고립감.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들은 전투에서 종종 혼자 혹은 소수의 팀원과 함께 행동했습니다. 이러한 고립감은 심리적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전투 후에도 트라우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우의 죽음. 스나이퍼는 종종 동료 전우의 죽음을 목격해야 했으며 이러한 경험은 그들에게 심각한 심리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투 중 겪는 감정의 복잡성은 가모와 같은 스나이퍼들에게 지속적인 고민거리가 되었습니다. 사. 스나이퍼 훈련의 발전. 비공식적인 훈련에서 공식 프로그램으로 일 차 세계대전 동안의 경험을 통해 많은 군대가 스나이퍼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